첼시가 공을 되찾습니다. 자, 공 따내는 기회인데요. 좋은 기회. 멋진 골입니다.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 슈팅입니다. 오늘 경기 결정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. 요비치 슈팅이 골키퍼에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. 저는 퍼스트 좋지 않죠. 공 뺏기만 합니다. 루카 요비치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. 레알 마드리드의 골입니다. 오늘 막을 수 없군요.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.
<laughs> 너 슈퍼한테 그런 말하면 이게 어디서 드래그 백을 해 자꾸.
개인기 보세요.
어?
어, 왜 이래?
딱진하게 할래? 뭐야?
이게 라모스의 패스야.
리오넬 메시를 이렇게 동시간대에 목격할 수 있다는 것, 축구 팬들은 정말 축복받은 거겠죠? 맞습니다. 슈팅 시도.
우와!
와, 씨. 미쳤다, 미쳤어.
더 달릴 수가 없어서 너무 느리니까 비벼지.
느그 라모스 슛이 절대 안 들어가, 이씨.
라모스한테 먹혀봐야 정신 차리지, 이 녀석아.
다 되고 있어?
마드리드의 공격 열렸습니다. 멋진
안 돼. 아,
이게 라모스와 안 가냐, 앞으로.
응애, 응애, 너 아기 라모스. 야,
응애 아기 체흐.
맞습니다. 지금은 키퍼가 미리 예측해서 아주 좋은 판단을 해줬습니다.
하지마, 이씨.
응애, 응애 나 아기 라모스. 응애, 응애 나 아기 라모스.
켜, 애기는. 어?
응애 나 아기 라모스.
<laughs>
엉엉엉. 슈퍼 요비치맨. 크, 침투 봐라.
아, 이 패스가 너무 좋았다.
이게 라모스의 패스야. 지다
담당 일진이야.
어쩌라고. 아, 파울이야.
아이,
잉.
야, 피구가 차볼까? 하이. 마지막 기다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우와!
잘했다, 요비체.
야야야, 저 아저씨 안 되는데.
아, 이거 런지가 되네.
아.
내가 간다, 내가 간다, 내가 간다.
랄랄랄랄랄랄라.
됐다.
예.
랄랄랄랄랄랄라.
아니 씨.
오.
안 됐잖아요.
랄랄. 나이스.
어이 어이. 아니 이게 씨.
나이스.
어우 씨.
아우. 따세 아이.
야, 또 또 또 또 또 저 아저씨다. 와 씨.
이번엔 이 아저씨인데 많이 써 봐야지.
크로스 미친다.
지금 약간 맛보기 스폰 같은 거지.
나이스.
야, 이 사람 안 쓰러지는구나.
어, 이 사람 쓰러지는 법 모르는 사람이야.
어. 그냥 그냥 쎄 초사이어인이야.
그 갓난아기 때도 지- 나 낳자마자 서 있었을 뿐이야. 와.
그
오, 이 개인기 뭐야?
아이고.
도니 도니 그로스.
토니 토니 돈가스.
크로스 나이스.
우와.
그렇지.
나이스.
깨비.
이거 진짜 지 다른 선수 내가 끌고 가서 때려야겠 어 야야야.
아, 죄송 죄송 죄송.
안돼, 안돼, 안돼.
안돼. 너무 아깝고.
오케이 오칼.
아, 패스가 너무 느리다.
나이스.
삼, 이, 일.
이야.
와, 야.
나이스.
아니 탕.
골 미친.
어.
이야.
원우야, 게임 쉽지?
나이스. 너무
원호 지금
원우야, A랑.
재밌죠?
와. 와. 와, 이건 진짜 대박이다. 친구.
이게 더 대박인데?
와, 저 주호민. 어머가.
그다음에
나이스 라모스.
와.
우리 라모스.
러버 씨벌 러버 아러 러버 씨벌 러버.
어, 왜 들어가는 애 죽이냐고.
반칙 아니야. 와.
아, 야, 아, 상상 패스.
아,
선수가 더 비쌌으면 했겠죠?
와.
아니, 꺾어서 제트디로 차라고, 이 멍청한 놈아.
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.
어, 비었다. 안돼.
하, 라모스.
해준다.
호나우두 앞에서 너무 얼쩡거리는데요? 슛.
호나우두가 얼쩡거린다고요?
슛 때리는데 자꾸
어우.
와.
방해되게 서 있어요. 어 어 뭐야? 니어로 아 아! 올렸는데 골키퍼.
너무
와, 방금 호나우두 움직임 좋았는데.
또 나갔네.
아니, 멘탈 나갔잖아,
또 쫓겨났네.
아 완전
로벤.
또 쫓겨났네.
호치뉴.
멘탈 나갔잖아, 이씨.
공 잡는 라모스.
라모스.
이건 사 이건 사기지.
<laughs> 라모스.
자꾸 짧게 만들
공 잡는 크로스.
오.
그대로 잡아놓고 슛!
아! 너무 아깝고.
크로스인데요. 토니 크로스 언제나 질 높은 패스를 보여줍니다. 맞습니다. 속공 상황입니다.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.
어 뭐야. 아 공 막 발 맞고 흘렀어.
우와, 진- 팻.
자, 바로 크로스 가나요? 빌드업에서 들어오는 상대의 공격을 끊어냅니다.
<laughs>
네, 어, 상대 빌드업을 지금 다 예상하고 예상된 경로에서 수비가 잘 됐습니다. 네.
어. 와 아웃사이드인데?
어, 요비치야 잘했다.